일단 서로의 생활이 있으니까 들키지 않고 바꿔 사는 거 말곤 방법이 없어. 기본적인 정보부터 교환해보자.
먼저 시작해.
오늘은 일단 얼굴만 익혀. 맨 위에 계신 분이
주로 가족들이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와?
다른 집은 안 그렇다는 거 안지 얼마 안 돼. 자, 집중해.
이분이 내 외할아버지야. 내 백화점을 비롯 덕산과 제천에 있는 리조트, 면세점, 전국 각지의 호텔 등을 소유하신 로엘그룹 오너시지. 아!
어머.
최근 네 번째 부인을 맞으셨는데 과연 얼마나 갈까가 증권가의 관심거리야.
아, 이쁘다. 난 어때요?
우리 엄만 뵙고 이분은 우리 이모야. 우영이 형 엄마.
우와, 되게 미인이시다.
이씨, 이모는 다 고친 거야. 우리 엄마는 안 고쳤고. 암튼 외할아버지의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 덕에 이모는 두 번째 부인의 딸로, 우리 엄마는 세 번째 부인의 딸로 태어났어. 그래서 서로 사이가 엄청 안 좋아.
따로따로 보관해줘. 싸구려랑 섞이면 색깔 변해.
언니, 이거 몰라? 이거 다 이태리 장인이 한 알 한 알.
어우, 그러셔? 누구께 더 비싼가 내기할래?
무리수 둔다.
자, 이제 클라이막스야. 그쪽이 앞으로 제일 조심해야 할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야. 우리 회사 중역인 박봉호 상무. 내 직원이자 외외 종조부인 아주 거지 같은 상황이지. 왜, 뭐?
외외 종조부. 우리 외할아버지 네 번째 부인이 바로 박상무 누나야. 그런 뜻에서 내가 그쪽한테 특혜를 줄게. 이 사람은 갈고도 좋아. 그 외 모든 전화는 걸지도 받지도 마. 아무랑도 만나지 말고 특히 최우영. 아예 상종을 하지 마.
왜? 너 우리 오빠한테 왜 그래?
야, 내 얼굴로 그따위 표정 짓지 마.
솔직히 말해봐. 오스카한테 열등감 있지?
하늘에 맹세코 단 한순간이라도 그런 적이 있다면 난 천벌받는다.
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됐구나. 네 천벌을 왜 내가 같이 받고 있는지 모르겠다만.
자꾸 이래봐. 나도 그쪽 감독한테 가서 저랑 미사리 가실래요? 막 이런다.
죽고 싶냐?
그러니까 집중하라고. 일단 난 이 정도야. 그쪽 시작해.
아영이는 알고, 임 감독님도 알고, 액션스쿨 식구들도 알고. 다야?
다일 리가 있나? 가족은?
없어.
가족이 없어?
없다니까? 가족 없는 사람 처음 봐? 핸드폰은 어쩔 거야?
각자 자기 거 가져가야지. 통화는 우리 둘만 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문자로 연락하면 별 문제는 없을 거야. 정신 바짝 차려.
자꾸 까먹나 본데 연기 잘해. 나 액션 배우야.
자꾸 까먹나 본데 너 액션 배우 아니야? 백화점 사장이야 지금은.
어허, 또 넘겨 짚는다.
네.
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었지?
아, 네, 촬영 잘했죠.
어?
예, 제주도 촬영 이제 막 끝내고.
뭐? 촬영 거부? 누가 그래? 김 기자, 우리 아직 제주도에 이 사람아, 어? 예, 파도 소리 들리나? 들리지? 야, 저 봐라, 저 유채꽃이 아주 그냥. <laughs> 유채꽃은 봄에 펴?
감독과의 불화설요? 아, 열애설이라면 또 모를까. 정말 불쾌하네요. 제 현장엔 열정의 향연과 순백의 예술원 외에 불화 따윈 존재하지 않아요. 잠시만요. 아, 진짜 돌겠네.
아, 진짜 촬영 잘하고 있다니까 그러네. 모르는 모양인데 우리 오스카가 달라졌어요. <laughs> 아, 미안해, 잠깐만. 아이고, 박 기자님 오랜만. 뭐하는 거야? 통화 중이잖아.
최우영한테 전하세요. 당장 촬영 복귀 안 하면 다음 미팅 장소는 내 신부 대기실이 될 거라고. 한 가족으로 드라마틱하게 만나기 싫음 이 문제 마무리 짓자고.
아이, 나 진짜.
아, 왜 그래? 왜 그러냐고? 못 찾는데.
여권은 왜? 내놔!
당분간 내가 맡아둘 거야. 차키 어딨어?
차키는 또 왜? 아, 왜 그러냐고!
너 세부 항공권 예약했더라? 내일 오후 비행기로.
내가 언제? 예약은 종원이가 있지.
나 이제 너한테 욕할 힘도 의지도 애정도 없어. 내일 당장 촬영 복귀해. 안 그러면 너도 오스카 엔터 주식 확 다 팔아버리고 손 털 거야.
에이, 지금 팔면 손해지.
더 늦게 팔았다간 알거지 되겠지. 네가 이따위인데. 촬영 거부 기사 나갈 거야. 못 막아. 아니, 안 막아. 뱅키 내놔.
밴까지 그러는 건 아니지. 주기만 해.
얼른 안 내놔!
밴에 꽂혀 있는데요.
아, 죽을래? 가서 뺏어와. 얼른!